안녕하십니까? 강태혁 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아주 찬 본격적인 겨울 날씨입니다. 자, 오늘은 강화에 위치한 나대지 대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행정구역이 강화군 강화읍 용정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토지는 강화대교에서 자동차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자, 지금 앞쪽에 여기 보이시죠? 자, 2차선 버스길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토지 개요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전체 지목은 대지고요. 면적은 약 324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약 98평으로 보시면 되겠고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앞쪽에 시멘트 포장길 붙어있는 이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. 전체적인 모양은 부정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모양이 약간 삼각형인데요. 이쪽 도로변에서 저쪽 끝쪽까지 접해 있는 길이가 대략 한 21m 정도 되는데요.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기 가건물하고 사이에 약간 이제 물이 내려오는 골이 있는데 이쪽까지가 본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쯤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걸어왔던 시멘트 포장길이 있고요. 도로변에는 오수하고 상수도관이 매설되어 있고요. 저쪽 앞쪽 도로 쪽에는 도시가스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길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바로 진입 가능한 곳이고요. 이 토지는 지목이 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대지니까 별도의 농사를 짓지 않으셔도 되고 건축을 하실 때 전용비가 면제되는 장점이 있겠죠. 아주 위치가 좋고 읍내권에서 보기 드문 매물이고요. 근처에 기존의 단독주택들하고 멋진 전원주택들이 뒤쪽으로 조금 와보시면 부분이 토지 안쪽인데요. 지금 저쪽 보니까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정화조다 매설이 된 것 같습니다. 앞쪽에는 컨테이너는 주인분이 이제 임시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. 매매 대상에서는 제시 외입니다. 자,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남향입니다. 남향으로 건물을 앉히셔도 되고요. 조금 더 넓게 활용하시려면 이쪽 서향 쪽으로 앉히시면 더 넓게 쓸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건축을 하실 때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로 건축이 가능하시고요. 추천 용도로 보시게 되면 2차선 버스길 근처니까 창고나 근생 건물을 지으셔도 좋고요. 그리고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, 또 자재 창고 등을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토지입니다. 강화 읍내에 위치한 토지로 보기 드문 면적이고요. 희소성이 있습니다. 도로하고 높이가 같아서 별도의 매립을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작은 면적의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강화읍에 위치한 선호도가 좋은 나대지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